예, 안녕하세요. 유해영 영문법 네 번째 버전 22강 명사의 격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명사의 격입니다. 이 명사나 대명사에만 해당되는 거죠. 명사나 대명사가 문장 중에서 다른 어구에 대해 갖는 문법적 관계를 격이라 한다. 뭐 이게 좀 딱 이렇게 와닿지 않죠. 그냥 뭐 쉽게 격에는 주격과 목적격과 소유격이 있다. 이렇게 그냥 이해하시면 됩니다. 주격, 목적격, 소유격이 있다. 명사의 경우 주격과 목적격은 형태가 같고 소유격은 다르다. 이렇죠. 명사의 경우는 주격과 목적격은 형태가 같고 소유격은 다르다. 대명사의 경우는 주격과 목적격이 다르죠. 자, 이제 보죠. 격에 대한 영문 설명이죠. The way in which the form of a word changes, showing its relationship to other word in a sentence. 이렇게 되고, a synthetic relationship of a noun or pronoun to other word of a sentence. 자, 이렇게 설명이 되죠. 자, 주격. 문중에서 주어, 주격 보어, 호격어, 주어와 동격어, 분사 구문의 의미상의 주어, 이렇게 주격은 그렇게 쓰인다. 그런 얘기죠. 주어, time이죠. Time is a greatest solver of our problem. 자, 이런 시간은 우리가 겪고 있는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시간이 약이다. 이런 말이죠. Time이죠. Time is my friend. 이 time도 주격이죠. 물론 my friend도 이제 보어, 주격 보어입니다. 보어. 자, 주격 보어는 보어로 쓰이는 거. She lived and died a virgin. 이게 virgin이죠. 그녀는 처녀로 살다가 처녀로 죽었다. He thought the great scholar. Greatest scholar. 그런 위대한 학자로 여겨진다. 동격으로 주격을 설명하는 경우 John the Carpenter has been here. John 그 목수는 이렇죠. 이게 동격으로 사용한 거죠. 여기에 있다. Dr. Ryu the honest man is my friend. 그 정직한 유 박사님은 제 친구다. 이런 얘기입니다. 동격이죠. 호격, 부르는 말, waiter, give me some water, waiter. 그 물 좀 주시겠어요? Frailty, frailty, the name is woman. 약한 자요. 그대 이름은, 그 이름은 여자다. 이런 boys be ambitious. 호격, 소년들아, 야망을 품어라. 이런 얘기입니다. 또 독립주격, 독립분사의 의미상의 주어죠. The sun rises and sun입니다. Having said all of us went home. 해가 지자 우리는 모두 집으로 돌아갔다. Night coming on, we went. 아, 여기서 이게 여기 하나가 spell 틀렸네요. Went.
to bed. 예, 밤이 되자 우리는 잠자리에 들었다. 그렇죠. 목적격, 문중에서 직접 또 간접 목적, 목적보어, 전치사의 목적어, 부사적 목적격, 부사적 격, 서술적 목적격. 자, 이렇게 여러 가지로 쓰이죠. 자, 타동사의 목적어, 직접 목적어, 간접 목적어이죠. 예, Judy죠. 목적어로 쓰이죠. 간접 목적어, 직접 뭐가 있죠? 있죠? 이렇게. I love Judy. I gave the man the book. 이렇게죠. 목적 보어, she called he a hero. 그를 영웅으로 불렀다. 예, 보어로 쓰이는 거죠. 전치사의 목적어. There is a book on the desk. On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였죠. 동적 목적어. He laughed a hard laugh. Laugh나 laugh나 이제 같다 이런 얘기죠. 뿌리가 같다. 그는 마음껏 웃었다. He dreamed a dreadful dream. 그녀는 무서운 꿈을 꿨다. 동격으로서 목적어를 설명할 때, 예, 동격으로서 목적. They killed Charles I, their king. 목적어가 이제 예, 그들의 왕인 찰스 1세를 죽였다 할 때 이렇게 동격으로서 목적. 부사적 목적, 이게 대단히 중요해요. 예, 나중에 설명을 하겠습니다만은 I want you wait here for a moment. 여기서 이제 원래는 for입니다. for가 들어가야 되는 건데 이렇게 for가 생략돼서 이것이 이제 명사로만 남아있다 그런 얘기예요. 예, 잠시 동안 기다려 주기를 원한다 이런 얘기죠. The museum is open on Sunday. 예, 일요일에 개원합니다. 여기도 on이 생략되죠. 이렇게 하면 이제 명사만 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상당히 중요합니다. 서술적 목적, 이것도 중요해요. I went up, 이게 of가 생략된 거예요. 그 명사만 왔죠. 내가 당신 나이였을 때 훨씬 키가 컸다. What price are tomato today? 오늘 토마토 가격 얼마인가요? 목적보. 목적보. He always thought me a warm temperament. 그는 항상 내가 따뜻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한다. I painted the door a blue light. 나는 문을 파란 연한색, 연한 파란색으로 칠했다. 명사 혹은 대명사 뒤에서 수식하는 경우 I extend the hand the color of dream. 그는 크림색 손을 내밀었다. 이거죠. 칼라. 이것도 이제 뒤에 수식. I didn't see many fish that size about here. 그렇게 큰 물고기를 본 적이 없다. 여기서 that size.
소유격은 소유를 나타낼 때 쓰이는데 소유격은 의미는 소유관계, 저자, 행위자, 용도의 목적, 주어 속격, 목적의 속격, 동격의 소유자 뭐 이런 뜻으로 이제 쓰여지는데 이제 예문을 보죠. 사람과 동물의 소유격을 만드는 법은 명사 어미에 apostrophe s를 붙이냐면 명사 어미란 말은 뭐 잘 아시겠습니다만 그 단어 끝에 이런 말입니다. 예. 이 어미는 말의 미는 끝 미자죠. 말 끝에 apostrophe, 이걸 apostrophe라고 그래요. 점 이렇게 위에 어깨에다 찍는 걸. 예, 좀 my mother's 이렇게 apostrophe 했죠. Rings, Mary's book, man's house 이렇게 됐죠. 예, 뭐 명쾌하죠. 또 s로 끝나는 복수형은 apostrophe만 붙인다. 이건 복수형이니까 boys, 이것은 이제 apostrophe만 붙인다. Boys book, teacher's house 이렇게 됐죠. 복합 명사는 마지막 낱말에 s를 붙인다. 마지막 낱말입니다. 마지막 mother's in law's ring. Es 끝나는 명사는 apostrophe 붙인다. Socrates, Moses 이렇게 얘기입니다. 무생물은 원칙적으로 of 플러스 명사 형태로 소유격을 나타낸다. The leg of the table, the doors of the house. 의인화, 시, 시간, 거리, 무게, 가격 등의 경우에는 apostrophe를 붙여요. 무생물이지만 apostrophe를 붙여요. 의인화됐을 때. 복수가 of일 때는 s일 경우는 apostrophe를 붙이고. Ocean's law, 바다의 표, 바다가 무생물이지만 이렇게 의인화됐을 때는 apostrophe 생물처럼 붙인다 그래. America's mercy 뭐 이렇게. The sun's ray, today's news, an hour's work, 2 kilometers. 이건 apostrophe만 붙였죠. 복수니까. The earth's surface, 10 kilograms weight 이렇게 apostrophe 붙였죠. 공동소유와 개별소, Will and Judy's desk 이것은 공동소유입니다. Will's and Judy's desk 이것은 개별 소유를 말하죠. 독립소유격. 명사의 반복을 피하는 경우 쓰는데 this book is my father's 이게 book을 생략했다 이런 뜻이에요. 병원 등 건물을 관용적으로 생략해도 이제 짐작할 수 있기 때문에 my uncle's, my 아저씨의 집이고 the dentist 하면 이제 원래는 office지만 생략했다. He went to the dentist 하면 치과 병원에 갔다. 이런. 이중 소유격 이게 상당히 또 중요해요. 소유격은 a, an, this, These, that, those, some, any, every, no, another, which, what 함께 쓸 경우 of 플러스 독립소유격 소유대명사 써야 된다. 이게 무슨 말인 거 아니? He is a Judy's friend. He is a Judy's friend. 이거 a와 함께 이렇게 쓰면은 이제 쓰지 말고 he is a friend of Judith라고 써라. 그런 뜻이에요. 자, this is my brother's pen이 아니고 this pen of my brother's로 써라. Judy's some friend가 아니고 some friend of Judy 써라. The ring of horse is not expensive. 아, 이게 이제 이것을 소유대명사를 써라. 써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자, 이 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뭐 이렇게 크게 어려운 것은 아니나 또 물론 중요하죠. 자, 그러나 어떤 영상 강의든지 영상 강의만 가지고는 효율적으로 공부하기가 어렵습니다. 반드시 영상 강의의 배경이 되는 자료를 확보해야 됩니다. 그것이 상당히 중요한데 뭐 EBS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고 다른 영상 자료도 마찬가지입니다. 유해영 영문법에서는 다음이나 네이버에 본인의 블로그가 있습니다. 다음이나 네이버에 유해영 박사 혹은 유해영 영문법을 검색하면 본인의 블로그가 있는데 그 블로그에 이 자료가 제시되어 있어요. 그것을 종이로 인쇄해서 그렇게 또 철해서 그렇게 공부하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이상입니다.